얘기 좀 해주시고요.
예.
영화 추천 멘트
예, 그래요. 지금 영화 제목이 대한민국 국민이 합니다죠. 십삼 내란 벌써 일 년이 다가왔습니다. 예, 특히나 이 십이삼 내란 청산이 지지부진한 가운데 이런 어떤 어, 다큐 영화들이 예, 다시 한번 사람들에게 그 당시를 어, 그 보고 깨닫게 해가지고 내란 청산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예, 그 대한민국은 국민이 합니다라는 다큐 오늘 시사회를 했는데요. 저도 아, 봤습니다. 정말 그 당시 생생한 그런 장면들이 다 에, 우리 화면에 나오고 있고, 어, 그 우리들이 꼭 다시는 겪지 않아야 될 이런 내란, 아, 내란을 상기시키는 이 다큐 영화 여러분들 꼭, 예, 꼭, 어, 뭐라고 해야 돼요?
극장에 극장에서.
예? 아, 여러분들이 이, 예, 대한민국은 아,